악보 아니야?
어, 작곡 노트네요.
오.
아, 이천십삼 년.
이천십삼 년 사월.
무려 십이 년 전에 적었던 작곡 노트, 어려 보이는 손글씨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?
작곡을 그때 한 건가 보다. 어, 어, 카리스마.
열 살 때부터 발라더를 꿈꿔온 이서영이라고 합니다.
열 살 때 저 악보를 그때부터 그리신 거예요?
네, 제가 쓴 첫 자작곡이에요.
열 살 때부터 작곡을 시작해 유재하 음악경연대회에서 은상까지 수상한 실력 있는 싱어송라이터인데요.
저의 유재하 음악 경연대.
그런 그녀의 노력으로 수백 곡의 자작곡까지 보유한 그녀.
인생 첫 발라드는 어떤 곡인가요?
저의 첫 발라드는 김윤아님의 꿈입니다. 삶을 살아가는 버팀목이기도 하지만 무너지게도 하는 존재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저한테는 음악을 하는 거더라고요.
그녀의 무대 함께 만나보시죠.
때로 너의 꿈은 가장 무거운 짐이 되지, 괴로워도 벗어둘 수.